신승훈의 음악 편지. 언젠가 공개방송에서 이런 조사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. 만약 가수 신승훈과 하루 동안 데이트를 할 수 있다면 그 하루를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? 아무튼 쑥스러운 질문이었지만 별방가족 정말 열심히 대답들을 써주셨어요. 대기실에서 순서를 기다리는데 갑자기 궁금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방송되기 전에 그 설문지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게 됐죠. 아주 다양한 대답들이 적혀 있더군요. 목장에 데려가서 하루 종일 우유를 먹인다. 키 크라고. 노래방에 가서 같이 실컷 노래를 부른다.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진 사람 안아주기 게임을 한다. 함께 그 꼭 보고 싶었던 건모 오빠를 보러 간다. 집에 가서 밥 차려준다. 놀이기구를 함께 타고 싶다. 진지하게 우리의 미래를 얘기한다 등등. 참 많은 대답 중에서 가장 감동을 받은 말은 실컷 자게 한 다음 놀고 싶은 대로 놀게 놔두고 그냥 지켜만 보겠다. 마치 어머니와도 같은 그 포근한 팬의 마음이 참 고맙더군요. 근데요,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은 다른 겁니다. 비록 소망이지만 만약 하루 동안 누구와 데이트를 할 수 있다면, 만약 정말 그렇게 된다면 포레스트 검프를 극장에서 한번 큰 화면으로 보는 거예요. 규덕이가 아닌 다른 사람하고. 마음 편하게 대한뉴스를 실컷 보고 영화도 보고 싶은데 아무래도 곧 비디오로 나올 것 같죠? 어떡하죠? 올해도 또 비디오 대여순위 1등하면 안 되는데. 아무튼 별방가족 여러분, 새해 뜻하는 일 모두 잘 이루시길 바랄게요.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.
오늘 너무 마무리 멋있게 해서 한 잔 드리겠어요.
예.
자,
아유.
한 잔 드시면서 오늘 아주 기분 좋았어요. 이게 제목이 뭐예요? 제목이 뭐예요?
이게 뭐야? 소주잔? <laughs> 이 노래요?
네.
이 노래 오랜 이별 뒤라는 노래인데요. 아유, 방송사고 아닐까 모르겠어요. 아, 왜?
우리 친해지 말니까 정신 차려, 이 사람아.
의자의자야? 아, 그래, 진짜.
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저는 3, 4부에서 다시 뵐게요. 신승훈 씨, 이승훈 씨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